안녕하세요. 오늘은 신명기 이십오 장 말씀에 대해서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 말씀에 나온 이 율법 내용도 이걸 뭐 외형적으로 오늘날까지 이걸 지키지는 않습니다. 이 외형적으로 이걸 적용하지 않는단 말입니다. 뭐 그 이유는 너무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자면 사도들이 율법을, 어, 이제 의식법을 적용하지 않았기 때문에 이제 뭐 그렇다라고 이제 말씀드릴 수 있고, 복음을 통해서 믿음으로 말미암는 구원을 이제 선포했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이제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뭐 이 내용을 굳이 왜 살펴야 되는가라는 이제 의문이 들 수가 있는데, 어, 이 내용들을 하나씩 살펴볼 때 이 안에 담겨 있는 이 법을 제정하신 하나님의 의도를 파악함으로써 우리가 하나님께서 무엇을 기뻐하시고 무엇을 싫어하시는지를 여전히 잘 더 섬세하게 파악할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기독교인들, 그러니까 그리스도인들은 당연히 하나님을 사랑하죠. 그리고 하나님에 대한 사랑의 깊이가 깊을수록 하나님께서 무엇을 사랑하시고 무엇을 싫어하시는지에 대해서 당연히 알고 싶은 것이죠. 그리고 그 뜻대로 살고 싶은 마음이 이제 주어진 사람이 이제 뭐 그리스도인이다, 뭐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오늘 내용 이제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오 장의 이제 첫 내용은 이제 법정 공박 내용이에요. 근데 이, 이번에 나온 율법의 법정 공박 내용은 뭐 재판관이 뭐 공평하게 뭐 처리를 해라, 아니면 혹은 뭐 이제 서로 이제 시비가 붙은 사람들 간에 뭐 맹세로서 뭐 진심만을 말할 것을 뭐 확실히 하라, 뭐 이런 내용이 아니고요. 벌을 줄 때 너무 가혹하게 주지 말아라. 그리고 그 이유는 어쨌든 이 형제가 벌을 받고 회개한 것에 있어서 이, 어쨌든 여전히 너희의 형제이기 때문에 이렇게 형벌을 받고 난 이후에는 똑같이 동일하게 받아들이고 대하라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이제 여기서 이제 뭐 그 유명한 뭐 표현이 이제 나오는 거예요. 이 계명에서 이제 뭐 사십에 한 대를 뭐 감한 매, 뭐 이제 이 표현이 나오는 겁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 지금 이 율법에서 이제 뭐 이제 곤장을 칠 때 하나님께서 사십 대를 넘게는 때리지 막, 않게끔 막으셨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가혹하게 대하지 말라라는 것이 형제에 대해서. 자, 그런데 그래서 이게 신약에서 어떻게 적용이 되냐면 사도 바울이 이제 고난을 받을 때 이제 사십에 감한 매를 맞았다라는 이제 이런 표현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사십 대 중에 한 대를 감한 매를 보통 때렸어요. 최대한 사십 대를 풀로 치어서 때린 경우는 거의 없, 사실상 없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왜 그러냐면, 어, 이 곤장형을 적용할 때 이 재판관들과 사람들이 이제 이런 선언을 했대요. 우리는 하나님의 율법대로 반드시 적용해야 할지니 이 율법대로 적용하지 않으면, 어, 재앙이 우리에게 내려질 것이다. 뭐 유대인들의 저술, 저술, 그 저술과 기록에 의하면 그래요. 이런 말을 선언을 한 뒤에 태형 뭐 이런 것들을 이제 적용을 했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한 대라도 실수로 사십 대가 넘어가게 때릴까봐, 이때 당시 이 사람들은 율법을 문자적으로 철저히 지키던 시대였기 때문에 한 대라도 넘어서 때릴까봐 실수를, 실수까지 할 걸 감안해서 이제 서른아홉 대를 친 겁니다. 최대형을. 그리고 뭐 때릴 때 뭐 이런 식으로도 했대요. 뭐 예를 들면 이제 사용했던 이 채찍 중에 갈고리가 세 개인데 이 세 개 끝이 아주 날카로워서 뭐 맞으면 살점이 떨어져 나갔다라고 합니다. 그럼 이, 이 채찍을 한 대를 치면 이게 세 대가 되는 거예요. 끝에 머리가 세 개니까. 그래서 이걸 뭐 열세 대를 치는 뭐 이제 이런 형태로 이제 벌을 주기도 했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아무튼 이렇게 형벌을 받은 이후에는 어 이제 그렇게 대수를 감한 그 하나님의 의도, 가혹하게 대하지 말라라고 하나님께서 정하신 그 마음을 깨닫고 이제 벌을 다 받은 형제를 사랑으로 품어야 된다. 예전처럼 똑같이 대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사실 이것도 말처럼 참 되지가 않죠. 인간의 죄성이 너무 강하기 때문에 뭔가 저 사람이 흠이 생겼다라는 게 이게 딱 기억에 각인이 되면 지워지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사람이 정말 제대로 회개를 했고 받아야 될 벌을 받았다면 우리는 그 사람을 동일하게 형제로 품고 대해야 된다는 거, 똑같이 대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어, 또 한편으로는 이 재판 과정, 이 재판대가 자꾸 나오는 것을 통해서 뭐 그리스도의 심판대를 이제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지금 이 구약의 이, 이것이 나타내는 그 모형인데 결국에는 그리스도의 심판대가, 심판의 날이 있을 것이고 그 앞에 모든 사람들이 서게 될 것이며 너는 의롭다, 그리고 너는 죄가 있으니 벌을 받아야 된다. 이것을 예수 그리스도께서 명확하게 구별해 내실 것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의로운, 의로움을 받은 사람, 의가 있는 사람에게는 천국이 이제 주어질 것이고 아닌 사람들에게는 이제 영원한 형벌이 주어질 것이다. 여기서는 매가 한계가 있지만 세상이 불안한, 불완전한 것처럼 대수의 한계가 있지만 마지막 날에 예수 그리스도의 심판에 있어서는 이제 영원한 상급과 영원한 심판이 있을 것이다. 뭐 이렇게까지도 이제 묵상이 가능하겠습니다. 자, 이제 뭐 그 다음 내용 중에 뭐 아주 유명한 이제 율-, 짧지만 유명한 이제 율법 계명이 또 나옵니다. 이제 뭐 곡식을 떠는 소에 그 입에 이제 망을 씌우지 말라. 이 계명이 나와요. 그러니까 이제 곡식을 떠는 소, 곡식을 이제 처리하면서 일을 하는 소, 소의 입에 망을 씌우지 않아서 일을 하는 중에도 어느 정도 먹을 수 있게 내버려 두라라는 것입니다. 이거를 성경에서는 뭐 이제 이렇게까지 해석을 해요. 성경 자체 안에서 뭐 사도 바울도 그런 의미로 해석을 했고, 뭐 선지자도 이제 그렇게 적용이 되는데, 하나님, 이, 이 소를 이제, 소가 이제 하나님의 일을 하는 이제 사역자로 이제 비유가 됐습니다. 해석을 할 때. 그래서 사역자들에게 있어서도 이제 관대하게 이제 대해줄 것을 요구하는 말씀으로 이제 적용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근데 제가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이 구약시대에서조차도 뭐 레위인이나 이제 하나님의 일을 하는 사람들에 있어서 어, 이 사람들이 생계가 어렵습니다. 이제 백성들이 잘 안 지켰고 이제 드리는 것이나 이런 것에 있어서 인색하고 부족한 부분이 있었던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일을 수행하는 사람들의 이제 생활이 어렵다라는 것입니다. 자, 이것은 그래서 이 성경 본문 말씀에서도 바람직하다 말씀, 이제 이야기하고 있어요. 제가 절대 의도적으로 뭐 교역자나 목회자의 편을 드는 뭐 그런 얘기를 지금 하는 게 아닙니다. 그리고 조금 더 확장해서 말씀을 드리자면 뭐 이런 오해는 확실히 오해인 것 같습니다. 오늘날의 교회에서도 이제 너무 많은 이제 대형 교회 위주의 영상만 나오다 보니까 이 대형 교회에 이제 뭐 담임 목사님 자리들은 이제 보통 좀 그래도 경제적으로 어느 정도 여력이 있는 경우들이 많죠. 이런 분들만 주로 하도 워낙 많이 나오다 보니까 이걸 자칫 잘못하면 뭐 목회자들은 다 뭔가 여유가 있고 좀 이렇게 잘 살고 있고 뭐 대접받는 거 아니야, 뭐 이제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좀 오해를 하실 수가 있는데, 거의 대다수의 가려진 이제 목회자들은 뭐 기본적으로 뭐 이 구약 시대부터 시작을 해서 뭔가 하나님을 섬기는 일하는 사람 다 포함하는 겁니다. 목회자를, 목회자라는 이런 표현도 좀 어떻게 보면 좀 제한적인 것 같은데, 아무튼 하나님의 뜻을 따라 열심히 살아가서 섬기는 사람들은 기본적으로 거의 다가 가난했습니다. 그리고 이거를 뭐 하나님께서 기쁘게 여기시지도 않을 뿐더러 가급적 주변에서 열심히 섬기는 자에 있어서는 관대히 대하라는 이제 말씀을 주신 것입니다. 근데 잘 지켜지지 않았다는 거, 모든 계명이 그렇지만 이 계명도 마찬가지로 잘 지켜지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더 나아가서 뭐 이런 추론까지 가능한 거죠. 만약에 어떤 분이 내가 목회자가 되어야겠다, 하나님을 전, 전심을 다해서 섬겨야겠다라는 생각을 하신다면 가난하게 살게 될 건 거의 각오하셔야 될 것이다. 그러니까 뭐 그분의 사역이 안 되길 바란다는 게 절대 아니고, 일반적으로 거의 다가 뭐 이제 소규모의 어떤 자주 잘 된다 하더라도 그런 식의 이제 운영이 될 것이고, 그것만으로도 감사하면서 하나님의 뜻대로 섬기는 자세로 또 섬길 것을 서로 요구하는 것이기도 하기 때문에 어려움은 각오하고 이제 가셔야 되는 길이라는 거는 이제 뭐 이 본문을 통해서도 해석을 하다 보면 깨달음을 얻을 수 있는 뭐 그런 내용이다라고 이제 볼 수가 있겠습니다. 어, 이제 그 다음 내용 좀 이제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이제 그 하나님께서 이제 가문이 끊어지지 않기 위해서 주어진 율법인데 이미 전에도 좀 나왔습니다. 예를 들면 뭐 장자가 죽었는데 형수님만 살아남았고 자손이 없다. 그럼 밑에 있는 동생이 이 형수를 잠시 취해서 이제 임신을 할 수 있도록 만들어 주는 것이죠. 그리고 거기서 태어난 아이는 동생 가문에 속하는 게 아니라 죽은 형님의 가문의 계보로 속해서 형님의 이제 가문의 계보가 끊어지지 않게끔 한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정하신 율법입니다. 당연히 이걸 오늘날의 외형적으로 절대 그대로 <laughs> 적용하거나 지키지 않습니다. 오늘날은 뭐 이렇게 하면 거의 뭐 범죄죠.
그러니까 이걸 뭐 외형적으로 지킨다라는 것은 뭐 이제 오늘날 당연히 의미가 없는 것이고, 근데 이때 시대 기준에서는 어 이제 자녀가 없다, 자손이 없다, 대가 끊어졌다라는 거 이제 말 그대로 이 사회 분위기적으로도 하나님의 뭐 저주를 받은 자, 끔찍한 형벌을 받은 자, 뭐 이제 이런 식으로 인식을 받는 아주 이제 무서운 상황이었기 때문에 가문을 이어서 대를 잇는 것이 너무도 중요한 사회 분위기였고, 그렇게 해서라도까지라도 대를 이어야 하는 게 당연시되던 그냥 그런 문화였다. 뭐 이제 일단 이렇게 받아들이셔야겠습니다. 근데 이것에 대해서도 이게 강제는 역시 아닙니다. 예를 들면 동생 입장에서 형수를 취해서 취하는 게 싫을 수가 있는 거죠. 당연히 뭐 이제 사람이니까 여러 가지 관계에 있어서 싫을 수가 있는 것이고, 그래서 거절을 하게 되면 이제 이것에 대해서 이 형수가 이제 일종의 고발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마을 장로들에게 공개해서 얘기를 하는 거예요. 저 사람이 형님의 이제 가문이 연결되는 것을 거절하였다. 그럼 이제 이 장로들이 이제 그걸 듣고 판정을 한 뒤에 그게 사실이라는 게 밝혀지면 거절한 그 남자에게 있어서 이제 수치가 되는 행동을 합니다. 얼굴에 침을 뱉고 이제 신을 벗게 해서 이제 너는 하나님의 뜻을 어긴 수치스러운 자다. 어, 하나님께서 기쁘시게 여기는 가문이 끊어지게 한 아주 나쁜 사람이다라는 형태의 이제 이 어, 이제 말을 듣게 하는 이제 그런 어, 일이 있었습니다. 이게 이제 나중에 룻기에서 이제 그대로 이제 적용이 됩니다. 이제 이 룻의 이제 가문이 끊어질 위기에 처해 있는데, 보아스가 이제 이 룻을 이제 도우려고 했지만 더 친족 중에 가까운 사람이 있었죠. 근데 이 가까운 사람은 믿음의 눈으로서 판정을 한 게 아니라 계산기를 두들기죠. 그래서 룻을 거절합니다. 그래서 이 사람은 수치를 당하는 그 일을 당해서까지라도 룻을 거절을 했고, 보아스는 믿음의 눈으로 자신에게 득이 될 것이 별로 없음에도 불구하고 룻을 취해줬고, 이 믿음으로 행한 행동으로 인해서 나온 후손이 바로 그 유명한 이제 다윗 왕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믿음으로 행했을 때 우리에게 알 수 없는 한참 뒤에 대를 건너서라도 무언가가 또 이제 아름다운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질 수 있다. 뭐 이제 이런 것을 이제 살펴볼 수가 있겠습니다. 뭐 이제 다음 내용 좀 이제 좀 더 이제 나눠보겠습니다. 좀 황당한 내용인데 이것도 좀 잘 이제 묵상해서 보시면 확장해서 뜻을 이제 받아들일 수가 있어요. 어, 우선은 어, 이, 이것부터 조금 더 마무리 짓겠습니다. 방금 뭐 이제 어, 이제 룻이나 보아스 이야기를 하면서 가문이 끊어지지 않게끔 하나님께서 하려고 하신다라고 했죠. 이거를 오늘날에 조금 이제 확장 해석을 한다라고 한다 그러면, 교회가 문을 닫는 경우, 뭐 이제 우리 하나님의 섭리하에서 이루어지는 일이니까 우리는 알 수가 없죠. 근데 이것이 뭐 말 그대로 너무 뭐 엉터리로 잘못돼서 하나님께서 벌을 내리신 것이건, 아니면 정말 정말 제대로 했는데 문을 닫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것도 사실이에요. 뭐 열심히 제대로 했는데도 문을 닫게 된다건 간에 어, 하나님께서 이렇게 오늘날의 입장에서는 영적인 어떤 그 후손과도 같은 길이 막히는 것에 대해서는 어, 기뻐하지 않으신다라는 것을 우리가 깨달음을 얻을 수가 있겠죠. 뭐 요 정도까지 나누겠습니다. 그 뒷내용에서는 뭐 이런 내용까지 심지어 나옵니다. 남편이 어떤 남자한테 막 이제 당하고 있다고 봐요. 이제 막 얻어맞고 있다고 합시다. 그러면 아내 입장에서 당연히 남편을 살려야겠죠. 그 과정에서 그 상대 남자의 이제 그 성, 음경, 음경을 잡아, 움켜 잡았을 경우 이 손을, 이 여자의 이 손을 도끼로 찍어버리라는 이 계명이 나오는데 좀 황당하죠. 아, 살리기 위해서 힘들, 막 그렇게까지라도 했는데 어떻게 이런 계명이 있을 수 있나라고 생각할 수가 있는데, 어, 율법 전체를 잘 살펴보시다 보면 뭐 이런 게 있어요. 아까, 아까 오늘 본문에서도 앞에 그 재판 과정에서는 하나님께서 되게 관대하게 그래도 최대한 사십 대 넘지 말게 치르, 때리라고 하시면서 여기서 또 되게 가혹한 게 나오죠. 이걸 다 종합해서 좀 보시면 하나님께서 좀 이게 어떤 인간 입장에서 좀 신기한 부분이기도 하지만 하나님께서 극히 유독 싫어하시는 죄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살인죄, 살인한 사람 이제 죽이라는 거 나오고, 간음하는 경우, 그 다음에 이제 우상 숭배하게 되는 경우, 요거 그러니까 이제 하나님을 떠나고 다른 신을 섬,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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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이 세 가지 정도는 아주 율법에서도 지극히 아주 가혹한 어떤 그 아주 그 명확한 형벌, 그 죽음, 거의 뭐 이제 죽음에 관련된 그런 벌을 내리시는 게 나옵니다. 그러니까 이걸 봤을 때 오늘날은 이렇게 적용하지 않지만 하나님께서 이제 음란이라든가 하나님께서 멀어져서 다른 거를 이제 우상숭배를 한다라든가 뭐 이런 것들은 매우 가혹, 아, 매우 싫어하신다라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더 조심해야겠구나라는 이제 그런 교훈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내용 얼마 안 남았습니다. 이제 그 다음 내용이 이제 공평한 이제 저울추에 관한 이제 내용이 나오는데, 뭐 이제 그때마다 이제 곡식을 받을 때 옮길 때 쓰는 그 되라든가 이런 도구들, 도량형이라고 하죠. 이걸 속이지 말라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내가 곡식을 팔 땐 조그만한 되를 써가지고 조금만 주고, 그리고 내가 곡식을 팔 땐 이만한 되를 가지고 와서 막 많이 받으려고 이러면 안 된다라는 것이죠. 공평하고 정직하게 너희가 살아갔을 때 너뿐 아니라 너희 사회에 이제 기본적인 질서가 유지되면서 복을 받게 될 것이다. 이 말씀을 주신 것입니다. 그러면서 곧바로 이제 아말렉 족속에 대한 이제 그 계명이 나옵니다. 아말렉은 참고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이제 헤매고 있을 때 아주 음흉하게 어, 진영의 뒷부분부터 연약한 부분부터 마치 마귀처럼 공격을 해서 이제 나그네 된 이스라엘 백성에게 어, 아략을 베풀지 않은 아주 사악한 그런 족속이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이 족속의 악행에 대해서 잊지 말라고 하나님께서 경고하시면서도 뒷내용이 좀 특이해요. 그러니까 이제 너희의 나라가 확장되고 견고히 세워져 갈 때는 이제 이들에 대해서 이제 기억하지 말라라는 형태의 이제 말씀이 주어지는데, 일종의 이제 예언 같은 이제 말씀이라고 이제 볼 수가 있겠습니다. 실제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왕국을 잃어가면서 이제 아말렉에 대한 것을 좀 잃어버릴 법할 때 사울에게 사실은 이게 주어져 명령이 아말렉을 도륙해라. 이제 너희들이 이렇게 나그네 됐을 때 가혹하게 이렇게 했다. 이게 공평한 저울추의 그 계명 이후에 바로 나온 걸 봤을 때 뭘 하나님께서 암시하시는 거겠습니까? 지은 형벌, 그러니까 아말렉 족속같이 이렇게 지은 형벌에 대해서는 반드시 내가 죄를 어느 대에서든 한참 시간이 지나서라도 반드시 벌받게끔 만드시겠다라는 것이죠. 무서운 말씀입니다. 근데 이 사울왕, 나중에 이제 사울왕이 이 계명을 제대로 못 지켜요. 그래서 하나님께 이제 결국 버림받게 되는 거고요. 근데 이후에도 어쨌든 이 예언의 말씀이 이루어져서 다윗 왕 때 아말렉이 한번 이제 꺾이게 되고, 히스기야 왕 때 또 이제 결국 한번 다스림을 받게 돼가지고 기어이 어쨌든 이스라엘 백성을 그렇게 힘, 힘이 없고 연약하고 이제 광야를 돌고 있어 이때 괴롭혔던 이 아말렉 족속은 어, 하나님의 공평한 저울추처럼 그대로 벌이 임하게 돼서 마침내는 한참 세월이 뒤, 지난 뒤에라도 기어이 망하게 되었다. 뭐 이렇게 말씀을 나눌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내용까지가 신명기 이십오 장이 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